안녕하세요. 하루 이십 분 공동체 성경 읽기 백일 일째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쉽게 저지르는 범죄들 가운데 하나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워하는 것 자체를 죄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마음이라고 당연하게 생각하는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면 미워하라가 아니라 사랑하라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이죠. 혹시 여러분들 안에도 미워하는 사람이 또는 미워하는 마음이 드는 누군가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본문 사무엘상 십팔 장과 십구 장 말씀을 좀 더 유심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승리함으로써 이스라엘은 블레셋 군대를 물리치고 큰 승리를 거둡니다. 그런데 전쟁에서 이길 때마다 백성들이 다윗을 높이는데 사울은 그것이 내심 불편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을 칭송하는 여인들의 환호가 화근이 된 것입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로다. 이에 점점 사울의 마음에 다윗에 대한 질투가 시기심으로 적대감으로 불타오르게 됩니다. 급기야는 다윗을 죽이려고 계획합니다. 악령에게 마음을 내어준 사울은 여러 차례 다윗을 죽이려고 시도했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미워했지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다윗을 심히 좋아했습니다. 두 사람은 첫 만남에서부터 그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생명보다 귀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요나단은 자신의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원하건대 왕께서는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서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그렇게 다윗의 암살 명령을 철회하도록 설득합니다. 그러나 쌓여가는 다윗의 업적과 백성들의 사랑 때문에 사울은 다시 다윗을 증오하게 되는데요. 악령에 시달리던 사울은 수금을 연주하는 다윗을 향해 세 번째 창을 던집니다. 그날 밤 다윗은 사울의 궁을 빠져나가고 아내 미갈의 도움으로 죽음을 모면합니다. 그리고 라마에 있는 사무엘을 찾아갑니다.
다윗은 쫓기는 망명 생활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많은 기도시를 썼는데요. 이것이 바로 시편입니다. 고통의 시간 속에서 더욱 친밀하고 찬란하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다윗의 신앙이 참 부럽습니다. 사실 저도 한때 우울증과 탈진으로 힘든 시간을 보낸 적이 있었습니다. 내 인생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싶었는데 놀랍게도 로잔대회가 열렸던 아프리카 케이프타운에서 하나님께서 저를 만나주셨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통일한국, 청년 부흥, 건강한 중소형 교회의 모델을 만들기, 이 세 가지 비전을 주셨고 지난 십 년간 그 비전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비전을 주셨고 또 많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루어가는 과정이 결코 쉽지 않았음을 다윗을 통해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자, 그러면 하루 이십 분 공동체 성경 읽기 사무엘상 십팔 장과 십구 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십팔 장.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그 이튿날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힘있게 내리매 그가 집안에서 정신없이 떠들어대므로 다윗이 평일과 같이 손으로 수금을 타는데 그때 사울의 손에 창이 있는지라. 그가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다윗을 벽에 박으리라.
하고 사울이 그 창을 던졌으나 다윗이 그의 앞에서 두 번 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사울이 그를 두려워한지라. 그러므로 사울이 그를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고 그를 천부장으로 삼음에 그가 백성 앞에 출입하며 다윗이 그의 모든 일을 지혜롭게 행하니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사울은 다윗이 크게 지혜롭게 행함을 보고 그를 두려워하였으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다윗을 사랑하였으니 그가 자기들 앞에 출입하기 때문이었더라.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 맏딸 메랍을 네게 아내로 주리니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용기를 내어 여호와의 싸움을 싸우라.
이는 그가 생각하기를.
내 손을 그에게 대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그에게 대게 하리라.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가 누구며 이스라엘 중에 내 친속이나 내 아버지의 집이 무엇이기에 내가 왕의 사위가 되리이까?
하였더니 사울의 딸 메랍을 다윗에게 줄 시기에 므홀라 사람 아드리엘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울의 딸 미갈이 다윗을 사랑하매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린지라. 사울이 그 일을 좋게 여겨 스스로 이르되,
내가 딸을 그에게 주어서 그에게 올무가 되게 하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으로 그를 치게 하리라.
이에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오늘 다시 내 사위가 되리라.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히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기뻐하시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나니 그런즉 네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니라 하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의 귀에 전하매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을 너희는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더이다 하니 사울이 이르되,
너희는 다윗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왕이 아무것도 원하지 아니하고 다만 왕의 원수의 보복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 백 개를 원하신다 하라.
이는 사울의 생각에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하리라 함이라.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아뢰매 다윗이 왕의 사위 되는 것을 좋게 여김으로 결혼할 날이 차기 전에 다윗이 일어나서 그의 부하들과 함께 가서 블레셋 사람 이백 명을 죽이고 그들의 포피를 가져다가 수대로 왕께 드려 왕의 사위가 되고자 하니 사울이 그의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을 사울이 보고 알았고 사울의 딸 미갈도 그를 사랑하므로 사울이 다윗을 더욱 더욱 두려워하여 평생에 다윗의 대적이 되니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싸우러 나오면 그들이 나올 때마다 다윗이 사울의 모든 신하보다 더 지혜롭게 행하매 이에 그의 이름이 심히 귀하게 되니라. 제십구 장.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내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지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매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하였으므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의 앞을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사울이 전령들을 다윗의 집에 보내어 그를 지키다가 아침에 그를 죽이게 하려 한지라. 다윗의 아내 미갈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이 밤에 당신의 생명을 구하지 아니하면 내일에는 죽임을 당하리라.
미갈이 다윗을 창에서 달아내리매 그가 피하여 도망하니라. 미갈이 우상을 가져다가 침상에 누이고 염소털로 엮은 것을 그 머리에 씌우고 의복으로 그것을 덮었더니 사울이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잡으려 하매 미갈이 이르되
그가 병들었느니라.
사울이 또 전령들을 보내어 다윗을 보라 하며 이르되,
그를 침상째 내게 들고 오라. 내가 그를 죽이리라.
전령들이 들어가 본즉 침상에는 우상이 있고 염소털로 엮은 것이 그 머리에 있었더라. 사울이 미갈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그가 내게 이르기를 나를 놓아 가게 하라. 어찌하여 나로 너를 죽이게 하겠느냐 하더이다.
다윗이 도피하여 라마로 가서 사무엘에게로 나아가서 사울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다 전하였고 다윗과 사무엘이 나욧으로 가서 살았더라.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전하여 이르되,
다윗이 라마 나욧에 있더이다.
사울이 다윗을 잡으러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이 선지자 무리가 예언하는 것과 사무엘이 그들의 수령으로 선 것을 볼 때 하나님의 영이 사울의 전령들에게 임하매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어떤 사람이 그것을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다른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했으므로 사울이 세 번째 다시 전령들을 보냈더니 그들도 예언을 한지라. 이에 사울도 라마로 가서 세구에 있는 큰 우물에 도착하여 물어 이르되,
사무엘과 다윗이 어디 있느냐?
어떤 사람이 이르되,
라마 나욧에 있나이다.
사울이 라마 나욧으로 가니라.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도 임하시니 그가 라마 나욧에 이르기까지 걸어가며 예언을 하였으며 그가 또 그의 옷을 벗고 사무엘 앞에서 예언을 하며 하루 밤낮을 벗은 몸으로 누웠더라. 그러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사울도 선지자 중에 있느냐 하니라.
제백일 편 다윗의 시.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인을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